백마권역은 여기 9개 마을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한 10년 정도 지났는데 그때 이 9개 마을에 이제 휴식 공간을 만들어서 지역 주민들의 어떠한 복지라든지 행사를 여기서 할 수 있는 이런 곳이에요. 옥수수, 대학찰 옥수수가 여기 주작목이잖아요. 대학찰 옥수수랑 특이하게 이제 요 사리면에 산양을 키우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그게 소비자들한테 이제 산양 우유가 많이 홍보가 돼서 그 산양유랑 또 한 가지는 이제 우리 제가 이제 논그림을 하고 있는데 이제 논그림 세 가지를 갖고서 융복합 사업을 만들어서 여기를 이제 체험장으로다가 이제 확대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이제 저희는 이제 대학찰 옥수수를 수확하고 나머지 옥수수를 건조해서 그걸 수매, 농가 거를 수매를 받아서 우리가 분말로 만들어 갖고 이제 옥수수 빵 만드는데 이제 납품을 하고 이런 과정으로다가 우리가 만들어 놓고 있고, 체험장으로다가 이제 해서 그 옥수수 빵을 직접 여기서 만들어 보는 이런 체험도 하고, 바로 옆에는 또 이제 융복합 사업으로 해서 산양유 체험장을 지금 운영을 하고 있어요. 지금 가족 단위로다가 이제 캠핑식으로다가 할 수 있게끔 이동식 체험장을 갖다가 한 10개 정도 이렇게 만들어서 코로나에 대비해서 좀 뭔가 탈출구를 마련하려고 이렇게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